예, 지금이 제 시계로 예, 거의 두 시 다 됐습니다. 아, 한 시 오십칠 분. 그러니까 아까 추암역에서 출발해서는 이제 한 이십칠 분, 거의 삼십 분 가까이 왔는데요. 여기 이제 바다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저기 tripod가 보이는데요. 어, 이거 공장인데, 공장인지 추암지구 지진해일 이렇게 왔네. 예. 여기 보면은 지금 해파랑 삼십사, 삼십삼, 삼십사 코스 안내판이 있는데요. 여기서 통일전망대까지는 이백이십이 점 일 킬로미터, 어, 상당히 된다. 남쪽으로 오륙도 해맞이 공원까지는 오백십구 점 삼 킬로미터. 해파랑 삼십삼, 삼십사 코스. 삼십사 코스는 묵호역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오늘은 안 갈 거고, 묵호 수변, 예, 묵호 수변공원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묵호, 고, 고, 저 등대까지 갔으면 하는데, 근데 만약에 무리가 되면 당연히 이제 묵호역에서 그 마칠 겁니다. 추암해변에서 묵호역까지 십삼 점 육 킬로미터 네 시간 삼십 분, 추암해변에서 동해역까지 칠 점 일 킬로미터, 이게 반이 넘고요. 에, 동해역부터, 어, 지도상으로 보면 동해역부터도 꽤 거리가 되는데, 한섬해변 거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그 다음에 삼 점 칠 킬로미터, 오 점 육 점 오 킬로미터. 그러니까 에, 동해역까지만 가면 반을 조금 넘는 거죠. 여기 이제 그래서 호해정이라는 정자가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예, 한번 찍어봅니다. 예, 지금 그 묵호 국가공단을 지나서 아마 여기도 아마 국가공단을 아예 버-, 완전히 벗어난 건 아닐 것 같고, 예, 근데 저 밖에는 지금 걷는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현재로서는 그래도 예, 표지판이 잘 돼 있어서 예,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걸으면서 새삼 그 인천 둘레길, 인천 둘레길은 좀 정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최소한 뭐 이 정도는 해놔야, 예, 예. 여기도 거의 항만 시설 비슷하게 돼 있네. 예. 잘 정비가 돼 있어서 안심하고 걸을 수 있다. 예. 저게 호해정은 알 테고. 아니, 지금 좀 더 기온이 올라갔나? 아까 공단 도착했을 때 이십삼 점 팔 도였는데 왜 이렇게 덥냐? 아이고. 와, 아니, 이 언덕을 다 올라가야 호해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쌍용해운. 여기 이제 북평항이죠, 북평항. 동해항. 옛날로 말하면 북평항. 묵호항은 한참 더 가야 됩니다. 일단 동해역까지 가야 이게 뭐 절반에 이르게 되는 거니까 일단 동해역을 목표로 가는 수밖에. 그 동해역 바로 앞에 카자흐스탄인가 하는 그 러시아 스타일의 식당이 있어서 꼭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아까 보니까 오늘도 장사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도대체 그 가게는 언제 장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전에 들어갔는데 그때도 명절 때였던가? 그 외국인 여자분이 있었는데 자기가 저녁에 일이 있다고 영업 안 한다고. 아휴, 그래가지고 이용을 못한 적이 있었죠. 언젠가는 가고 말 거야. 아니 뭐 꼭 홀에서 식사를 안 하더라도 테이크아웃이라도 좀 해보려고 계속 엿보고 있는데요. 아니 당초에 언제 영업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 막 이른 새벽 심야에 오는 것도 아닌데. 아휴, 뭐 그렇다는 겁니다. 호해정이 금방 나올 거로 생각하고 이 촬영을 시작했는데 금방 나오질 않네요. 아? 호해정이라면 바다를 지킨다, 뭐 그런 뜻인가? 네. 그늘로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긴 한데요. 네. 오늘은 이제 바닷가를 걷는 거라 오르락 내리락은 뭐 크게 심하진 않을 겁니다. 네, 구조적으로 산 쪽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서. 네. 그래서 또, 아, 기껏 또 올라왔더니 또 살벌하게 내려가네. 호해정이 어디야, 호해정이. 네.
네 시간 반 코스면, 예, 그 추암에서 한 삼십 분 시간 끌었는데 그걸 포함하는 건지, 그것까지 포함하면 뭐 기본 상정으로는 오후 다섯 시, 그걸 포함하지 않으면 다섯 시 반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묵호 등대까지 가려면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좀 가봐야죠. 예, 무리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예. 확실히 그 이런 여행을 할 때 당일로 서울 올라가는 것은 좀 제약이 많습니다. 예. 그렇다고 뭐 아주 늦은 기차표를 사기도 좀 그렇고요. 왜냐면 일곱 시 거를 타도 뭐 아홉 시 몇십 분에 서울역에 도착하니까, 어, 제가 이번에 타, 표를 어, 구한 거는 청량리가 아니고 어, 서울역까지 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것만 해도 뭐 상당히 늦은 시간이라 뭐 그 다음에 또 기차가 있던 거 없던 건데 잘 기억은 잘 안 납니다만 더 늦추기는 좀 적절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옛날에는 이제 그 강릉에서 출발하는 태백선 경유, 아주 그전에는 영동선 경유 밤기차가 있었는데, 예, 지금 사라졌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 타고 반대 방향으로 올 경우에는 이제 그걸 타고 오다가 정동진에서 내려서 일출을 본다, 뭐 그런 거였는데, 예, 이제 지금 사라졌죠. Video kills radio star가 아니고 고속철 kills 열차의 낭만이에요. 예. 낭만이라는 것은 약간의 불편함도 좀 이렇게, 예, 곁들여 있어야 되는데, 예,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은, 예, 고속철이 좋아서가 아니라 고속철을 타지 않으면 시간 낭비가 너무 심한 구간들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고속철을 타게 됩니다. 예. 적절하기만 하면 저는 재래선을 선택하는데 전혀 망설임이 없는데요. 예, 워낙 그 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재래선 기차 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망설임이 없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예, 이제는 고속철을 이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거 뭐야? 호해정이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이거. <laughs> 도대체 어디냐 호해정이. 음. 사실은 이제 이 강릉 동해 이 지역은 저에게는 또 남다른 의미가 있는 지역입니다. 예, 예전에 이제 이쪽에서 근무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요. 그래도 여기 이쪽에 와서 뭐 속된 말로 솥단지를 걸고, 예, 살았던 경험이 있는 터라, 예, 아주 낯선 데는 아니죠. 예, 예.
여기 뭐야? 을미대네? 가만있어 봐. 그러면 호혜정 지나버렸나? 알 수가 없다. 호혜정 거쳐서 가는 것처럼 내가 봤는데, 저기 그 저 블로그 같은 데 보면 호혜정을 거치는 걸로 돼 있던데. 을미대. 뭐 지금은 근데 뭐 다시 뭐 돌아가거나 그럴 수는 없는 것이라서, 예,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 제가 이제 강릉 동해 지역에서 근무를 했던 터라, 예, 나름대로 경험도 있고 좀 오래된 경험이고 얕은 경험이지만 경험도 있고 추억도 있는, 예, 그런 고장입니다, 여기가. 예, 그래서 아, 그런 경험이 아예 없는 분들보다는 이제 조금은 알죠, 이 지역을. 예. 예, 뭐 지금으로서는 이제 매우 오래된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만, 뭐 그렇긴 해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연 단위로 살아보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생각같이. 예. 특히 이제 그 군대 같은 데 안 가고 뭐 이렇게 지방 근무 같은 거 안 해보고 이런 분들 이렇게 보면은 뭐 그냥 서울에서만 평생을 살고 한 번도 외지에서 살아보지 않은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음. 해파랑길, 해파랑길인데 이쪽으로 가라는 얘기 같은데 이쪽이 아니고, 근데 결국 같은 길 아닐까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표지판에 최대한 밀착해서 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강릉에 고속철이 없었던 때였고요. 예, 이 저기 태백선으로 해서 이제 기차가 있는 때였는데, 기차는 이제 너무 오래 걸리니까 뭐 두 배 이상 걸리니까, 두 배도 더 걸렸죠. 두 배 이상 걸리니까 이제 주로 탄 그 교통수단이 고속버스였습니다. 고속버스. 고속버스가 훨씬 빠르고 싸고, 예, 그랬거든요. 예. 아, 여기가 호혜정인가? 여기가 호혜정인가 보다. 아이고, 아, 이 기와를 깔아놓으니까 걷기가 불편하네. 운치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걷기가 불편하다. 아, 아, 쌍용시멘트 공장이구나.
사십육 년 최대 덕규 선생 외 삼십구 인이 창계, 주춘계. 아, 사십칠 년도에 했구나. 칠십구 년도에 동해항이 개항되어 옛 호반과 명사십리의 영경을 볼 수 없으니 못내 아쉽다. 에, 이게 호해정이네, 이게 호해정. 아, 호해정. 천하. 저게 무슨 자야? 요, 요 변만 없으면 제자인데 장석인가? 지금 한자를 저렇게 써놓으니까 잘 무슨 녹인데, 예. 이렇게 써놓으니까 뭐, 예. 호해정입니다, 호해정. 예. 예, 일단, 예, 여기 쌍용 시멘트, 음, 공장이 있겠고요. 예. 일단 촬영을 잠깐 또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